안녕하세요. 저는 AI 피해자이며 홍채 실험을 당하고 있는 홍채 인공 실험 당하고 있는 여기 도트리묘시 피해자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슈카이브 채널의 첫째 형이며 그리고 슈카이브 채널의 본거지이며 탐정리 영업비밀에 나와있던 배우입니다. 배우와 그리고 그들에 나와있는 조폭같이 생긴 배우와 그리고 날씬했던 잘생겼던 배우 있죠. 탐정리 여법길에 나왔던 그 배우들이 이 범죄의 중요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들을 사칭했고 범죄 조폭 그 상업회하고 연합을 했고 그 다음에 이재명 대통령과 같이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거기에 50명의 인원을 지금 감금했고 그 다음에 그들을 죽이려고 하고 있고 거기가 본거지며 이들을 감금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 잡혀있는 상태고 의식이 매여 있기 때문에 그들이 이들의 로봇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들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들은 저희 이혼 당국 사고점 나와있던 김수현이라고 하는 한 직원을 의식을 박아서 이들을 정신병원에 감금했으며 그리고 제가 죽어있을 때 그의 진실을 밝힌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대전 휴림 아파트 그리고 휴먼시아 난곡동 휴먼시아 아파트 거기 두 곳이 피해자의 집이며 그다음 휴림시아 아파트가 피해자의 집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의 피해자 집이고 그들에게 자살을 하게 하고 2명이 자살을 했고 6명이 인신장애를 됐으며 입원했으며 많은 부상을 입었다고 했습니다. 이들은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이 모든 범죄를 저지르고 정부에서 이 모든 일을 주관하고 있다 했고 정부를 사칭한다고 했고 이재명 대통령 사칭도 했다고 했습니다. 이 모든 사람, 이 사람들은 친인척 관계이며 슈카이브 첫째형과 이재명 대통령은 친인척 관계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